아, 이거 논란이 될 질문을 하네? 주면 이제 먹는데 굳이 내가 껴넣진 않아. <laughs> 알았어! 넣을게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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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파인애플 맛있게 넣을게요! 나 화요일 개... 오, 로드. 이름만 들으면 무슨 돼지고기 길, 뭔 게임인지 예측이 도무지 안 돼. 질문을 주고 두 가지 해답 중 하나만 옳은 걸로 들어가면 되는 아주 간단하고 심플한, 그렇게 해서 퍼즐을 맞춰가는 게임을 하겠습니다. 안 할 건데요? 안 할 거지롱! 야, 이 개들아! 그럼 저 질문은 왜 넣은 거야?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. 아, 이런 식으로 일 더하기 팔 곱하기 칠 빼기 구. 사십팔인가? 음. 아하, 내가 이래봬도 수학은 잘했다고. 따라, 이거 공포게임이랬는데? 전화기가 있다. 안 받아줘요. 어, 뭐야? 안 세 번 찍어. I'm lucky guy. 아, 아닌가? 일곱 번 울렸나? 맞죠? 이게 바로 럭키 가이의 게임 플레이. 집중력 테스트인가? 어, 뭐야? 남자 하나, 여자 둘, 남자 둘, 여자 둘. 이 씨발라 먹을 새끼들. 야! 이따구로 게임하는 게 어딨어? 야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그런데? 뭐? 아, 씨! 아니, 내가 어떻게 알아, 그걸? 이거 맞아? 야, 근데 왜 이렇게 잘 찍고 있지? 아, 이건 또 뭘까요? 오늘 할로윈 올라가면 아직 한참 남았는데요. 호박은 총 몇 개였습니까? 열다섯, 열여섯, 안세, 씨발. 안해, 안해, 안해.
정답입니다.
저기요, 뒤지고 싶으세요? <laughs> 찍을까? 진짜 호박을 얘기하는 거라고? 아니, 이게 문 열어봐요. 아니, 저 얘기 좀 합시다.
음.
그래, 힌트 줘봐라.
호박이 몇 개인지 같이 세주시겠어요?
줄 거면 주든가 아님 말든가, 이씨. 아, 또 똥게임을 쳐들고 왔네, 나. 어, 뭐야. 어! 자, 공포게임 맞네. 어, 맞아. 인정할게. 야, 근데 이제 슬슬 뱉어야 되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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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개새! 야, 담배를 입에 물려줘 놓고 금연구역이라 해버리면, 아, 진작에 말하죠. 당신이 힌트라고 뜨거든요? 안 먹고 마실. 아! 여러분, 저래서 담배는 해롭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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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거 시험 아까부터 이상해져요. 테스트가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사람 목숨 가지고 테스트하면 어떡해? 어, 어. 어! 어, 티배깅까지? 그냥 yes or no만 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. 레이저는 몇 개? 여섯 개. 확실해. 내 기억력을 무시하지 마십시오. 그, 저거는 무엇이던가? 카메라? 어, 어! 느리죠? 다 피했죠? 멍청한 새끼. 기사라는 놈이 저렇게 느려도 되는 거예요? 여기 나 혼자만 있는 게 아니네. 눈 색깔이 어떻게. 아니, 옆으로 걸어가는데 눈 색깔을 맞추면 그게 신기한 거 아닌가? 야, 그렇게 가까이서 보여줄 필요 없는데. 아, 이게 논란이 될 질문을 하네? 주면 이제 먹는데 굳이 내가 껴넣진 않아. <laughs> 알았어! 넣을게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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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파인애플 맛있게 넣을게요! 나 하와이안 개 좋아해! 와, 맛있겠다! 어, 어, 이 개새끼! 야, 이 개발자, 잠깐만 나와봐요. 아유, 씨. 파인애플. 아, 왜, 왜, 너 먹는다니까! 아니, 너 먹는다고! 먹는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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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는다고! 야, 먹는다고, 먹는다고, 먹는다고! 어쩔 건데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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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 거라고! 아, 안 먹어? 안 먹어, 이 개! 아, 좆됐다. 그런, 그런 질문을 나한테 왜 해? 아, 왜 이딴 게. 어. 어우, 씨. 문 열어줄래? 아, 나 진짜 가기 싫어지거든? 존나 두려운데요. 조명 전원 공급 장치가 일정 기간 동안 서비스되지 않는 경우, 이런 경우를 나한테 보여줄 필요가 없어요. 뭔 끼... 야, 켜라. 진짜 켜라. 화낸다. 야, 이제 절반 왔다, 나. 아! 어, 심리전 잘하네, 이 개새끼들 이거. 우와. 아니, 이 게임이 너무 무식한 거 아니에요? 존나 어려워요. 아, 불 좀 켜라. 너 뭘 잘못했냐?
Hello there.
아! 야, 나 채다가 중간에 까먹었어. 아, 어둠 싫어. 야, 누가 저 앞에서 똥 쌌다. 저기요.
Hello. Hi.
너야. 너야. 둘 다 아니에요. 내가 죽였어요. 야, 씨, 내가 죽였다고. 이게 왜 힌트야? 아, 사과로 죽었어? 백설공주? 아! 야, 저 새끼 살아있네? 안 죽었네? 야, 아무것도 안 나오는 게 더 무서운 거 알지? 가만히 있어, 이 개새끼.
음... 귀신아 나와라. 아! 아! 고학년이 첫판부터 장난치다 왼손을 잃었지. 알았어. 아씨, 갈 때까지 가보자.
Hello.
<laughs> 우와, 씨. 아, 심장이 도끼도끼 아파요. 어, 뭐야. 누가 봐도 열면 안 되는 문. 설정?
Hello there.
아, 그냥 갈까? 보물상자 필요 없거든. 뭐야, 비었잖아. 아, 씨! 어! 나 발로 안 찼다잉? 비었잖아요. 어하, 그 참 안 비었어. 야, 뭐가 많네. 와, 네 개만 더 하면 된다. 마됐다, 다 됐다. 스마일. 나 죽을 맛이거든 이거. 아, 얘 쉬운 거 좀 주라. 방심을 유도하고 뭐 튀어나오겠지. 두 개 남았어. 끝났어 이제. 다 끝났어요. 아, 나 둘 다 좋아하긴 한데. 나 근데 걔가 더 좋긴 해. 다 했는데 더 있으면 안 되는데. 진짜 뭐가 더 있으면 안 되는데. 아이고, 저거 다 했는데요. 야, 이 개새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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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놈의 새끼들. 아, 아, 진짜. 어. 답을 그냥 턱 정해 놔. 아, 너 존나 싫어요. 존나 싫어요. 이 질문 답 안 해. 야, 문 열어봐. 야, 안 할 거야. 잘 있어라, 이 그지 깽깽이야. 나 간다. 어, 끝났어. 안 해. 진짜 개똥 같은 게임 진짜.